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확행다육입니다. <laughs> 예, 우리 집에 테이블 위에서 자라고 있는 요 아이들 며칠 전에 언박싱 했던 아이들요. 화분에 심고 어젯밤에 물을 좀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선물 받은 아이인데 뿌리 내리고 있죠. 예, 살짝 한번 덜어 볼게요. 예, 요렇게 뿌리가 잘 내리고 있습니다. 요거 뽑았다 꼽았다 하면 좋지 않다고 하는데 <laughs> 영상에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요거 불과 한 일주일, 예, 요렇게 됐습니다. 요 물 준 아이들 이제 얼굴이 조금씩 펼쳐지고 있습니다. 요 싹 오므리고 왔던 아이, 예, 어젯밤에 물 붓고 조금 얼굴을 이렇게 활짝 펴고 있는 중입니다. 예. 요 아이는 물을 잘 빨아들인 것 같고, 요 아이도, 예, 요거 제가 로제라고 <laughs> 그게 세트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름표가 레드 마리아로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검색해 보니까 로제랑 레드 마리아는 얼굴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샀는 농장에다가 이제 일창을 드렸죠. 예, 그랬더니 이름표를 잘못 보냈다고 하셔서 요 아이는 이름표가 다른 아이들하고는 다르죠. 예, 로제로, 예, 요 얼굴 활짝 펼치면 작은 아이가 아닙니다. 그죠? 예. 그리고 오늘 할 얘기는 이 아이들이 아니고요. 요 아이들을 창을 집에 좀 이렇게 갖다 놨더니 진짜 좋습니다. <laughs> 예, 키핑장에 다 드러내놓고 매일 볼 수 없으니까 조금 깝깝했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 얘기가 아니고 요 아이들은 이제 보여드린 거고, 요 수빙이라는 아이 저기 여기 그리대에서도 있었던 아이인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잘랐습니다. 요 마른 거 보이시죠? 여기서 잘랐어요. 예, 그래서 분갈이도 해주고 요 두 개를 잘랐습니다. 예, 근데 이제 뿌리가 그 줄기가 말라 있으니까 지가 살려고 이렇게 공중 뿌리를 내고 있었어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뿌리 내기는 쉬울 것 같습니다. 예, 요 아이들도 보시면 이게 다릅니다. 요거는 이제 옥상에서 키울 때 얘기고, 여기 베란다에 와서 여기 딱 표시가 납니다. 여기서부터 자라기 시작해 가지고 여기까지 옷 자랐습니다. 근데 이제 그리대에 내놓았더니 <laughs> 요 위에는 또 옷자람이 없죠. 그래서 보기가 흉하죠. 그래서 오늘 요 아이 여기까지 적심도 하고, 예, 해가지고 요게 이제 보니까 조금 길게 자라고 수형이 얼굴이 무거우니까 밑으로 처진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조금 긴 화분에 심어줘야 될 것 같은데 요 아이 가지고는 조금 부족할 것 같고요.
저기 고무통에 제가 500원 다육에서 수빙을 사갖고 저 심어진 아이가 있는데 그거 조금 그 아이도 잘라서 위에 아이들 좀 잘라갖고 화분에 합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저쪽에 이제 고무통에 있던 아이들 적심을 하다가 생각하니까 이 아이들도 어차피 옮겨줘야 되는데 싶어서 뽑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웃자람이 있는 데까지 잘랐습니다. 예, 뿌리 상태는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흙만 좀 털었고요. 예, 요게 5개예요. 그러니까 500원짜리 5포트죠. 그리고 위에 예, 많이 웃자랐던 아이들 잎장 다 떼고 요 아이 키 맞춰 갖고 꼽아줄까 하고, 예, 요 기존에 있던 아이하고 이렇게 했고요. 이제는 화분에 있는 이 아이를 뽑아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아이가 너무 길잖아요. 일단 뽑아 갖고 뿌리 상태 봐가면서 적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요 정도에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웃자람이 있는 데까지, 예, 요러면 저 아이들하고 키가 맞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면 요 아이 뽑아 가지고 <laughs> 예, 이러니까 다육맘들이 뭐 다육이 키우는 거는 게으른 사람이 한다고 하지만 그거는 대품 군생이나 뭐 손이 가지 않는 아이들을 구입했을 때 해당되는 거고, 저처럼 이렇게 작은 아이 사갖고 키우는 사람들하고는 상관이 없는 일 같죠. 그러니까 내 다육이한테 내 환경에 맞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듯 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다 들어가려면 지금 기존의 화분이 조금 작은 듯해요. 아, 이게 왜 그랬나 했더니 요 보면 뿌리 상태도 별로 좋지 않고요. 여기는 바짝 말라 있네요. 그래서 일단 기존의 흙을 비어있는 화분이 이 아이밖에 수빙이 들어갈 만한 화분이 없어서 <laughs> 제가 키핑장 데려가 갖고 라울 분갈이 해줄라 했는데 라울 아무래도 요 라울에 비해서 화분이 조금 적은 듯 해서 제가 어젯밤에 또 화분을 몇 개 주문을 했답니다. 라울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여기는 수빙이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아까 보셨다시피 이 아이가 길게 자라면서 이렇게 넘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수형이 밑으로 처지니까 요게 살짝 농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저기 고무통에서 뽑아왔던 아이들 보면 색감이 조금 다릅니다. 요거는 이제 화분에 있던 아이들, 요 아이들이 조금 더 묵었죠, 색감이. 예, 요거 이제 거기서 적심했던 아이들. 뿌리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먼저 심어주면서 분갈이를 했고요. 요 적심했던 아이들은 마사까지 다 깐 다음에, 예, 요렇게 사이사이 빈 곳에 이렇게 꽂아 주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이 어떻게 활착을 해가지고 이 화분을 꽉 채워나가는지, 그리고 이제 흙 배합을 제가 기존에 있던 흙에다가 제가 배합토를 비빔밥을 새로 했는데 그래도 또 조금 이 아이가 굉장히 잘 웃자라는 아이예요. 그래서 산야초와 마사, 그리고 에스라이트, 예, 그걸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 더 넣어 가지고, 예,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 웃자라지 않고 짱짱하게 키우는 방법이, 베란다에서는 상토 비율보다 마사 종류의 비율을 조금 더 높여주면 됩니다. 예, 제가 기존에 배합토는 한 8대 8.5대 한 2.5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요 아이는 조금 더 넣어줬으니까 8대 2 정도 배합이 될 겁니다. 예, 여기는 뭐 <clears throat> 제가 상토는 많이 넣지 않고요. 제가 그 크라 그걸 사가지고 아무래도 제가 흙을 받아 보니까 농장에서는 그 흙을 그냥 사용해도 되는데 집에서는 조금 염려스러워서 제가 마사, 펄라이트, 예, 훈탄 뭐 요런 아이를 조금 더 섞었습니다. 에스라이트. 근데 8.5대 한 2.5 요렇게 했는데 요 아이는 제가 조금 더 섞어 가지고, 예, 많이 웃자란 아이들은, 그러니까 다육이마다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기존의 배합토를 만들어 두시고 분갈이 할 때, 아, 이 아이는 뭐를 조금 더 넣어줘야 되겠다, 뭐를 조금 마사를 조금 더 넣어줘야 되겠다. 이 아이는 뭐 지렁이 거름이 필요하니까 지렁이 분변토라도 조금 넣어줘야 되겠다. 요렇게 조금씩 다르게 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laughs> 여기 이 화분 결국은 수빙이 차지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또 자구가 어떻게 나오는지 또 어떻게 자라는지 변화가 있으면 또 영상에 담겠습니다. 요 아이요, 자구도 잘 답니다. 예, 근데 저쪽에 심어 놓고 그냥 관리를 안 하고 놔뒀더니 콩나물처럼 자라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 언제 손봐줘야지 손봐줘야지 했는데 오늘 깔끔하게 뽑아 가지고 여기다가 <laughs> 해가지고 이제 또 한 가지 숙제는 끝낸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